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또 에코프로 주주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에코프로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도 보고, 에코프로의 과연 수급 싸움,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이제는 지겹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저걸 꼭 봐야 되는구나 라고 인지를 해야 됩니다. 왜 반도체 얘기하고 왜 바이오 얘기하고 왜 자동차 얘기를 하는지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가 굳이 더 말을 안 해도 누구보다 여러분들이 더 중요성에 대해서 인지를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하던 대로 또 가봅시다. 에코프로 오늘 2.3% 올랐습니다. 개인들의 포지션은 매수다 매도다? 2.3% 올랐어요. 주가가 올랐습니다. 개인들은 어떻게 했다? 대답하셨나요? 매수예요, 매도예요? 네? 매수예요, 매도예요? 매도죠? 그러면 외국인 기관들은 매수죠? 개인들 매도, 외국인 기관 매수. 정직합니다. 왜? 지수 연동되기 때문이에요. 지수랑 연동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수급 상황이 정확해요. 그러니까 100%는 없고 한 95% 정도 비슷합니다. 개인들이 매도치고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할 땐 양봉 보이고, 개인들이 매수하고 외국인 기관들이 매도할 땐 음봉 보이는 게 바로 에코프로의 특징이에요. 자, 그리고 오늘 에코프로가 양봉을 보였어요. 그러면 뭐뭐뭐뭐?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바이오. 오늘 바이오 어땠어요? 바이오 대표 종목 누구 있죠? 알테오젠. 빠졌네요. 가다가. 그죠? 가다 빠졌습니다. 자동차 오늘 또이또이였어요. 현대차 강보합이었죠. 반도체 SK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1.9% 좀 올랐네요. 그러면은 자동차 또이또이, 반도체 올라갔고 또 누구 올라갔어요? 2차전 올라갔어요. 그럼 어디가 안 간 거예요? 바이오가 안 간 거죠. 실제로 알테오젠 못 갔고 HLB 못 갔죠. 네. 오늘은 수급 싸움에서 누가 극명하게 승리를 거뒀다라고 하긴 뭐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바이오가 빠지면서 이 수급이 2차전지 플러스 기술주 반도체로 들어갔다. 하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2차전지 비중이 크기 때문에 바이오가 빠지니까 어디로 기어 들어갔다? 2차전지로 기어 들어갔다. 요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둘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기 때문에 머릿속에 꼭 이거 기본적으로 딱딱딱딱 체크해 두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가 얼마예요? 60만 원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시가 딱 60만 원이에요.
네, 시가가 딱 60만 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양매수 들어오니까 주가가 아래보다는 위로 올라갈 확률이 보다 더 높았겠죠? 그러면서 개인들 매도 물량 떨어지고 매도가 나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수세들은 계속 기어 들어오는 모습. 누구? 외국인 기관들. 즉 수렴의 과정을 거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좀 눈에 띄게 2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괜찮았어요. 이거를 우리가 아, 바이오가 일시적으로 좀 조정을 주겠구나 라고도 해석을 해도 되는 건지 좀 지켜봐야 되는 건 맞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바이오가 꽤 많이 올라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힘을 뺄 수도 있겠다, 아니면 조금은 힘이 빠질 수도 있겠다 정도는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오늘 에코프로비엠 어떻게 됐다? 4.4%. 네, 에코프로비엠도 올라갔다. 또 뭐 오늘 뭐 SK이노베이션이 좀 올라가더라고요. 네, SK이노베이션도 오늘 꽤 올라갔죠. 오늘 2차전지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뭐 테마가 활발하게 돌았냐? 그것도 아니고 조국 관련주들이나 뭐 좀 움직이고, 다른 것들은 뭐 크게 움직임을 보여주지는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요거를 꼭 잘 체크를 기본적으로 해 둬야 되는 시장이에요. 이 기본적으로 꼭 해둬야 되는 시장이고, 사실 뭐 2차전지가 엄청나게 앞으로 이슈가 있을 거다라는 것보다는 제 생각에는 이제 리튬도 오늘, 맞다, 오늘 리튬이 많이 올라갔죠. 네, 리튬이 많이 올라갔어요. 물론 뭐 리튬 포어스가 개별적인 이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최근에 이슈들도 나오는 거 보면 리튬 값이 바닥을 찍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심심찮게 나오고 있죠. 네, 이런 얘기들도 사실 심심찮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2차전지가 이제는 한 번 정도 기지개를 좀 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 정도 여러분들이 딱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계속 수급 체크하고 시장의 분위기 체크하고 포지션 어떻게 나왔는지 보고 이런 것들 보셔도 여러분 충분해요. 하루 종일 에코프로 검색하고 에코프로가 어떻게 됐는지 저렇게 됐는지 이거 보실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네, 그냥 제 영상으로 하루 마무리하셔도 되고, 제가 특별하게 뭔가 약간 좀 느낌 쎄하다, 좀 괜찮다라고 하면은 제가 영상에서 미리미리 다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저희와 함께 매일매일 수익만 챙겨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에코프로 영상 댓글에 저희 채널 링크 남겨놨어요. 저희가 또 주도주 채용 오늘부터 또 시작을 했죠. 네, 두 종목 오늘 일단 담아놨고, 한 종목은 그냥 강보합 매수가에서 끝이 났고, 한 종목은 뭐다? 8% 수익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요즘에는 짜잘짜잘하게 뭔가 단타 치는 것도 좋은데 한번 포지션 딱 잡아놓고 수익 극대화하는 포지션이 더 좋을 수 있어요. 이런 거 저희가 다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만 남겨두시면 됩니다. 꼭 에코프로 보고 왔습니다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